오늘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나가지 말까 고민을 했는데 내일 교토를 떠나기 때문에 부지런하게 돌아다녀야 됩니다. 오늘은 바로 고베로 가보러 갑니다. 고베에 도착했습니다. 고베 첫 분위기인데요. 제가 생각했던 또 고베의 분위기랑 좀 닮아 있습니다. 이제 미국에 의해서 여기 일본이 개항이 되거든요. 불평등 조약을 일본이 맺었습니다. 홋카이도에 있는 하코다테를 비롯해서 간사이에 있는 고베, 이곳도 서양 세력이 들어오게 된 도시죠. 그래서 여기 영국관 뭐 이렇게 외국 서양권들의 무슨관들이 분포되어 있는 곳이 있거든요. 구경을 하고 고베가 또 3대 야경이라고, 여기 야경이 엄청 유명하거든요. 오늘 저녁까지 많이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 고베에 서양 사람들이 많이 살았던 곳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집들, 주거 공간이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고베 기타노 기독교 종교적 건물도 보이기 시작했고요. 여기서부터 어떤 볼거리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 Hi. Aloha. How are you? Good. Where are you from?
Hawaii.
Hawaii. Nice to meet you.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금 왔습니까?
네, 한국에서 왔습니다.
부산, 서울, 알로하.
<laughs> Aloha. The Kobe Bryant, the name is associated with Kobe.
Yeah, right.
Ah.
His father was here in military. And so Kobe, Japan, Kobe Bryant.
Yeah. Your band.
My music.
Oh, nice.
Or just mail me and I'll send you information.
Okay, I hope to see you again.
Yeah.
It was nice to meet you.
Enjoy, enjoy, yeah.
Thank you so much. Aloha. <laughs> 유럽의 건물들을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관광지입니다. 아, 여기 레스토랑이구나. 디저트 집이구나. 이렇게 여기 보이는 프랑스관이 바로 맞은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프랑스 사람들, 뭐 귀족이라든지 여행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여행하면서 수집했던 물건들이나 작품들을 안에서 전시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쪽은 이제 영국이랑 관련된 건물이죠. 야, 영국도 셜록 홈즈 이렇게 티켓을 판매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관광지화를 잘 시켰죠. 뭐 이게 답니다. 많지는 않은데 여기도 상점 거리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이거는 무슨 인도관이라서 짓고 있는 느낌이 나죠. 코끼리도 보이고. 파스타 한 박스 땡돈이라서 가격은 한 약 평균 1,400엔 정도. 엄청 비싸진 않다, 그죠? 이런 분위기입니다. 스타벅스 건물인데 옛날 건물을 그대로 입구에는 이렇게 사진을 찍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다. 태국 음식도 있네. 손님도 많습니다. 제가 오늘은 태국 음식을 먹읍시다. 주문한 팟타이가 나왔습니다. 이게 태국 음식은 진짜 한 번씩 생각이 자주 납니다.
기가 막히네. ほんま美味しいです。一番です. 진짜 맛있다. 아, 셰프분이구나. シェフさん、シェフさん、그 차이나타운가 どこですか?
あ、チャイナタワーは、
はい。あ、はいはい。パタイ一番です。
名前、僕の名前は何ですか？
あ、フロアですか？あ、シェフさん 유튜브 ですか？
はい、そう。
あ、
あ、名前、タイ、全部タイ料理です。
タイ人ですか？
タイ人、タイ人。
あ、タイ人。 So you're from Thailand?
タイ人、yeah.
아, nice to meet you.
<laughs> Yeah, thank you.
<laughs> 아, อร่อยมาก ๆ อร่อยมากๆ I can't remember this word.
อะไรมา บ้าง
อร่อยมากๆ. Where is your city in Thailand?
Where me?
Oh, your home in Bangkok, Chiang Mai.
Chiang Mai.
Chiang Mai.
Yes.
Beautiful.
Chiang Mai beautiful.
Beautiful city. Thank you. อร่อยมากๆ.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so much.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이게 팟타이를 먹다 보면은 그 기름짐이 입안에 남아서 나중에 먹고 나면은 굉장히 찝찝하거나 아쉬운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정말 맛있었어요. 지금 지나가다가 신사를 발견했는데 이곳이 이코타 신사라 해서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신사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근데 오래된 사원이라고 하기에는 아스팔트를 깔아놔가지고. 오케이, 들어가 봅시다. 어느 신사에서나 들어갈 때는 손과 입을 씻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야, 오늘 일요일이라지 사람이 엄청 많네. 오늘 무슨 행사를 하나 본데? 줄을 쓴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고, 입구에서 아, 오늘 행사를 하는구나. 행사를 하는구나. 의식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날은 날인갑다. 가족 사진을 찍는 사람들도 있고. 아, 분위기 좋다. 봄이 오려나 봅니다. 꽃이 피었네요. 겨우 홋카이도 겨울에 입국해가지고 벌써 또 시간이 이래 지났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지금까지 여행을 함께 해주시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 thank you! 중심 번화가입니다. 와, 크죠? 굉장히 규모가 크구나. 상권에 들어오자마자 이제 고베 스테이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소고기로 굉장히 유명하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데 저도 기회가 되면은 먹어볼까 했는데 여행 예산을 <laughs> 아, 왜 이렇게 짜치냐? 이게 뭔가 불쌍해 보이네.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언젠가는 고베 다시 와서 <laughs> 스테이크 먹는 걸로 합시다. 약간 고베 분위기가 제가 미국은 안 가봤지만 약간 미국의 분위기가 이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뭔가 핫한 거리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꽃집들도 많이 보이고. 오, 고베 멋쟁이들이 엄청 많네요. 패션에 관심 많은 사람들이 엄청 많네. 근데 핫한 거리인데 보면은 와, 젊은 친구들이 옷에 관심이 진짜 많습니다. 야, 어른분들도 다들 스타일이 좋아. 야, 거리가 옷을 사고 싶게 만든다. 이런 가죽 가방 가게도 너무 이쁘죠? 여기도 빈티지 옷 가게네. 소품 가게도 굉장히 퀄리티가 있습니다. 자, 고베가 있는 카페들이 굉장히 감각적이죠. 이 카페도 굉장히 느낌 있고, 이 가게는 뭐 그냥 그런데 여기도 혼잡스럽긴 한데, 아, 옷집이네. I love 고베. 이런 굴다리 감성도 잘 어울립니다. 뭔가 부산의 느낌도 좀 나고 멋쟁이들의 도시 고베입니다. 지금 화장실도 갈 겸 지하로 내려와 봤는데, 와, 저렴하네. 500엔, 600엔. 오, 재밌다. 고베의 지하상가를 보고 계십니다. 야, 지하상가에 전부 다 이게 다츠 형태로 돼 있구나. 여기도. 와, 여기도 완전 로컬 냄새다. 대박. 와, 손님 많네. 이게 뭐야? 우동 파는 집이네. 아, 가츠동 한국어도 있네. 얼마인데? 와, 저렴해. 800엔. 와, 이 집도 손님 많네. 오코노미야키 집이네요. 발 마사지. 마사지 요금은 발 마사지 25분에 3,500엔, 40분에 4,900엔이네. 와, 나 이거 너무 재밌다. 이 인테리어 보세요. 아, 커피집 인테리어 봐라. 빛이 나오고 있습니다. 왠지 야경이 아름답지 않을까. 아, 고베에도 사람들 진짜 많죠. 오사카 뭐 갈 필요가 없겠네. 여기 웬만한 쇼핑몰 다 있고 음식점 다 있어서 굳이 멀리 갈 필요가 없겠다. 고베 좀 기대 이상입니다. 과일샵인데, すいません、アボカドですか?一つお願いします. 사진 찍는 분이 계시죠? 바로 유명한 고베의 차이나타운에 도착했습니다. 한국의 차이나타운이랑 좀 비슷하죠? 그리고 차이나타운 오면 또 오리고기 빠질 수 없죠. 여기 오리고기 전문점이구나. 와, 크다. 이렇게 중국어가 들리네요. 중국 사람들 여행하다가 이렇게 차이나타운 어떤 느낌일까? 사실 중국 사람들 빨간색 좋아하죠. 여기가 차이나타운의 딱 중심이네. What is this? Pork. 맛있어 보이는데? One お願いします.一つ. 가격은 400엔입니다. It is okay to sit there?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기서 앉아서 먹을 수 있겠다. 멸치 볶음 양념 멸치가 나요. 특이하긴 하네요.
제사 때 먹는 수육 맛이 납니다. 한 끼 대용으로 이렇게 고기랑 400엔에 먹 괜찮죠? 와, 뭐야 이거는. 엄청난 건물이 있네요. 그리고 그 밑에는 그래피티도 보이고. 저는 현재 야경 일몰 포인트로 가고 있습니다. 어우 좋아. 어우 좋아. 거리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뭔가 조깅을 하고 싶은 그런 동네입니다, 고베는. 와, 좋다. 관람차도 보이고요.
90歳になりました。
여기는
おばあちゃん見てると思うんで。いきますよ。いきます。10秒前からカウントダウンから。いきます。本当に今日みんな寒い中見てくれてありがとう。 Let's go。あ、寒い中本当ありがとう。でも考えて一番寒そうなのは誰か。GO。
3, 2, 1.
오,
たくさん乗りのおばさんに本当みんなありがとう。俺はメタボ。こうじゃない。
<laughs> 야,
じゃあ乗るんですけど、僕この来るのに愛知県の名古屋市からやってきました。始発で頑 張ります。
낭만이 있습니다.
皆さんありがとう ございます。
뒤에는 해가 지고 있고 저희는 해가 지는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れ使いま す。
고베 분위기 있다. 와, 느낌 보십시오.
5、6追加して、今からこの台の上。
와, 멋있죠? 입이 멋있습니다. 와, 자전거 낭만까지. 날씨가 좋으니까 고베 여행할 맛이 납니다. 최근에 너무 날씨가 안 좋아서 이게 텐션이 안 올랐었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케이, 바다가 나왔습니다. 와, 여기구나. 여기가 고베 야경의 포인트구나. 사진기 들고 계신 분들도 보이고.
Yeah, yeah. Help me sing. Oh, See, funny thing about love is you never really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better believe you'll know when it's there. <laughs> True story.
날씨가 좋아가지고 고베 아름다운 야경까지 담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베 사실 크게 기대 안 했거든요. 그런데 간사이 지역 여행 온다면은 고베 정말 한번 와볼 정도로, 와볼 가치가 있을 정도로 정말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또 다음 컨텐츠에서 반갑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Attention on me, and I'm trying to shake off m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But then I saw your face. It caused my heart to race. Girl, you're looking like a million bucks. Something about the way you strut your stuff. Oh, girl, you're fine as you wanna.